올리 친구들 안녕! 코코 선생님이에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선생님이 오랜만에 손유희를 준비했어요. 도토리 손유희입니다. 네 가지 동작이라서 엄청 간단해요. 자, 따라해주세요. 첫 번째, 떼굴떼굴떼굴떼굴 한번 굴려봅니다. 두 번째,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한번 찾는 거예요. 세 번째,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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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마지막 네 번째는 예쁘게 산 모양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선생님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한번 따라해주세요. 준비 시작! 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? 단풍잎 붉게 물든 산골짜기에서 왔지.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말고 이번 주에도 잘 만나야 돼요. 안녕!